네, 안녕하십니까, 대장간입니다. 오늘은 착한 스쿠터에서 나온 아이맥스 백이십오 이 스쿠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이 아이맥스 백이십오가 가격이 저렴하니까 이 스쿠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달라, 네, 이런 질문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작년에도 그렇고. 예, 근데 제가 이 아이맥스 백이십오를 다루지 않은 거는 그 오토바이를 바라보는 관점, 네, 소비자가 바라보는 관점과 그 제가 오토바이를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 간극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그 일반적인 소비자는 뭐 디자인이라든가 뭐 옵션, 뭐 가격 또는 뭐 브랜드, 부품 수급, 에이에스 그 요런 거 위주로 오토바이를 알아본다고요. 제가 오토바이를 바라보는 시선은 이런 일반적인 소비자가 바라보는 거랑은 조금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하면 우선 이게 어디서 만들어졌는가, 네, 이거를 봅니다. 그 어디서 만들어졌는가를 보는 이유는 만들어지는 공장이 현대화가 잘 돼 있는지, 그 다음에는 부품, 들어간 부품, 여기 안에 들어간 파츠, 쇼바도 그렇고 브레이크 캘리퍼, 뭐 마스터 실린더, 뭐 베어링부터 해서 그 다음에 뭐 전자부품들, 뭐 각종 센서 이런 것도 다 그 전문 브랜드들이 다 있어요. 부품과 파츠를 말 그대로 브랜드를 사용했느냐. 브레이크 캘리퍼도 브랜드와 비브랜드의 가격 차이는 많이 나요. 그래서 부품과 파츠를 어디 거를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내구성이 추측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수입사의 부품 공급 능력, 에이에스 능력, 뭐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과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봅니다. 일반 소비자가 보는 것과 제가 보는 거는 조금 이렇게 좀 달라요. 자, 참고로 피씨엑스 백이십오가 내구성이 좋은 걸로 소문이 나 있잖아요. 우연찮게 내구성이 좋은 게 아니고 우선 첫 번째 설계를 잘 하고, 그 다음에 이 테스트를 할 때 이런 브랜드 회사는 롱 타임으로 테스트를 합니다. 그러면서 에러를 잡아내는 거거든요. 그런 에러를 많이 잡아낼수록 이제 내구성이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들어간 부품과 이 파츠가 브랜드가 들어가면 내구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부품 파츠가 말 그대로 브랜드가 없는 부품이나 뭐 이런 게 많이 사용이 되면 내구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브랜드 파츠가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요. 네, 가격이 비싸요. 보시면 여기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캘리퍼도 니신이잖아요. 여기 마스터 실린더도 니신이고, 그 다음에 여기 쇼바 백이십오에서 승차감이 별로라서 그렇지만 여기 쇼바는 일본의 쇼와께 들어가요. 쇼와. 그 다음에 그 전자부품, 센서 이런 게 다 브랜드가 들어가 있어요. 커넥터도 다 방수 커넥터고. 그 혼다 이 피씨엑스는 뭐 세세하게 어느 브랜드를 썼다 이런 거를 홍보하기에는 좀 창피하죠. 그 혼다라는 회사의 자존심이 있으니까 브랜드의 부품을 썼다 이런 거를 이렇게 입으로 얘기를 하는 거는 조금 가오가 상하니까 얘기를 안 하는데, 피씨엑스를 뜯어보면 이 부품 파츠가 브랜드 회사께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구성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런 기준으로 오토바이를 바라본다, 요거를 좀 참고를 하시고, 그 착한 스쿠터도 이 기준에 따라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그 착한 스쿠터 홈페이지를 보면서 하나하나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가 그 가격은 이백구십구만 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에이에스 선택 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요 선택 기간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거는 좀 밑에 내려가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우선은 자, 여기에 들어간 옵션, 뭐 스마트 키, 뭐 론신 엔진이 풀 체인지 돼서 업그레이드 됐다. 그 다음에 idling stop 기능, 뭐 에이비에스, 이 채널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탑재, 컴포트 시트, 독일 보시 이씨유 시스템, 헤드라이트 업그레이드, 뭐, 아, 밑에 거는 뭐 볼 것도 없네요. 스마트 키에 투 채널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도난 경보기는 서비스로 달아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스마트 키 시스템이 어디 회사의 스마트 키 시스템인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그리고 무게가 백사십 킬로그램, 팔천 알피엠에 십일 점 오 마력. 뭐 연료는 일 리터에 사십오 킬로그램, 배기량이 백이십사, 뭐 요 정도고, 여기는 이제 투 채널 에이비에스가 장착이 돼 있다. 그리고 뭐 티씨에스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수냉 방식 엔진이다. 그 뒤에 캘리퍼를 보면 브랜드가 없죠. 네, 전면부, 후면부 엘이디가 들어가 있고, 그 계기판은 그 알피엠이 있어도 좋은데 냉각수 게이지가 얘도 없네요. 뭐가 좀 이렇게 많아서 냉각수 게이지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냉각수 가열 표시만 있고 냉각수 게이지는 없네요, 얘도. 네. 네, 냉각수 게이지가 없는 거는 좀 아쉽네요. 나머지 뭐 여기 티씨에스, 뭐 에이비에스, idling stop 표시 이런 것들은 뭐 기본으로 있어야 되는 거고, 냉각수 게이지가 없네요. 네, 시트는 이렇게 이제 컴포트 시트가 돼 있어서 아무래도 좀 도움은 되긴 됩니다. 네, 없는 것보다는 있으면 좋아요. 그 론신 엔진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론신에서 엔진을 받아서 그 만들었는데 이거를 어디서 만들었는지는 없어요. 론신 엔진을 받아서 중국의 오토바이 회사에서 조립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밖에 추측이 안 되죠. 네, 왜냐하면 론신 엔진을 받아서 썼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주유구는 이렇게 돼 있고, 네, 수납 공간은, 네, 수납 공간은 뭐 그냥 헬멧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 여기가 쪽에 뭐가 다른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도 있고. 자, 우선은 제가 궁금해하는 거 있잖아요. 어디서 만들어졌는가. 네, 요거는, 요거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패스하고, 부품과 파츠가 브랜드가 사용이 됐느냐, 요것도 모르기 때문에 요것도 패스를 하고, 그래서 내구성 부분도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나머지 뭐 수입사의 부품 에이에스 능력, 디자인, 가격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 보면 그 제조사 소비자 다이렉트 프로모션, 그러니까 착한 스쿠터는 이런 유통 단계를 좀 단순화시켜서 그거를 이제 소비자한테 보상을 해주겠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간 마진을 없애고 소비자한테 바로 공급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소비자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좋은 거죠. 요거는 어떻게 보면 중간에 유통 단계를 없앤 거는 어떻게 보면 또 좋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 하면, 중간 그 유통 단계는 없는 건 좋은데 이 무상보증 에이에스 기간을 구매 가격이랑 연결을 해놨어요. 이백구십구만 원이면 삼 일 하고 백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 보증을 해준다는 거예요. 삼백구만 원을 내면 일 개월에 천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를 해주고, 삼백이십구만 원이면 삼 개월에 사천 킬로미터, 삼백육십구만 원이면 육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 사백십구만 원이면 십이 개월에 만 킬로미터 에이에스 보증을 해줘요. 근데 요새 보통 이 년에 뭐 이 년에 이만 삼만 아닌가요? 다른 브랜드 보통 뭐 이만 삼만 아닌가요? 기본이? 무상 보증 에이에스는 보증 기한 내에만 해당되며 보증 기간이 종료되면 바이크 초기 불량이나 부품 결함 모두 유상으로 수리하셔야 된다. 이백구십구만 원에 구입을 하면 삼 일밖에 그 보증이 안 되는데 삼 일 지나서 어떤 오토바이에 불량이 발생이 됐다. 그러면은 본인 돈으로 수리를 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삼 일 백 킬로미터나 일 개월 천 킬로미터면 불안하지 않을까요? 근데 여기에 이런 답변이 있어요. 요즘 신차는 품질이 좋아져서 사실상 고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차는 사실상 소유주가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에 고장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혹 불안하시면 보증기간별 가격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 놓았으니 일 년짜리를 선택해라. 거기에 해당되는 서비스 금액을 추가해서 구입하면 된다. 이렇게 써놨는데, 요즘 신차는 품질이 좋아져서 사실상 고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 예전보다 오토바이의 그 품질은 좋아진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오류가 전부 사라졌느냐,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 지구상에서 오토바이로 힘께나 쓴다는 혼다, 혼다 driven face 파손 불량, 냉각수 누수, 예전에 무브볼, 그 무브볼 편마모 증상도 많았죠. 공식적으로는 driven face 파손 구동계 리콜을 실시했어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영상을 만들었던 엑스맥스 삼백 엔진 관련 리콜, 엔진 캠샤프트 고정 플레이트 결함으로 리콜했어요. 가와사키 제티엑스 육알, 이거는 제조가 일본 공장임에도 엔진 조립 불량으로 리콜을 했습니다. 이 오토바이는 크랭크 케이스 볼트가 크랭크 샤프트를 고정을 하는 볼트이기 때문에 크랭크 샤프트하고 이 크랭크 케이스 사이에 저널 베어링이 들어가요. 과토크로 조이는 바람에 저널 베어링의 오일 간격이 줄어들면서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 뭐 스즈키도 그렇고 가와사키도 그렇고 뭐 할리 데이비슨도 그렇고 공장에서 부품 불량, 조립 불량은 쏠쏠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품질이 좋아져서 뭐 고장이 거의 안 난다. 네, 요거는 제가 좀 동의하기 어렵다. 일본 브랜드도 제조 공정 과정에서 다 걸러내지를 못하는데, 자, 그래서 수입사의 부품과 에이에스 능력은 아까 그 보셨듯이, 그러니까 기간을 더 추가를 하면 돈을 더 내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방식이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는 제가 판단을 못 하겠어요. 이 가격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겠다. 네. 착한 스쿠터 아이맥스 백이십오에 대해서 조금 한번 훑어봤는데, 네, 수입사는 마케팅 전략을 이렇게 이제 세운 것 같은데, 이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여전히 저는 노코멘트, 잘 모르겠다. 네, 잘 모르겠다. 네, 아이맥스 백이십오는 그냥 물음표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요 정도만 얘기를 하죠. 네, 끝.